이 새벽 우리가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이십삼 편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놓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세상길을 걸어갈 때에는 음침한 골짜기로 다니게 될 때도 있고 원수의 공격을 당하게 될 때도 있습니다. 다니엘도 바울도 음침한 골짜기로 걸어갔고 원수들의 집요한 공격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환난과 위험의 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때입니다. 하나님이 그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보호하셨고 우리를 위로하시는 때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그러므로 성도는 두려워할 이유가 필요가 없습니다. 어려운 일들이 닥쳐도 두려워할 이유가 필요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환난과 위험을 당할 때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고 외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들에겐 부족함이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다라는 말은 이처럼 단순한 이론의 고백이 아니라 체험을 통해서 얻어진 믿음의 신앙 고백입니다. 푸른 초장이란 말은 풍요를 상징하는 것으로 인간이 통치하지 않는 곳, 불평과 다툼은 없는 곳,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넉넉함으로 채우신 곳을 의미합니다. 또한 쉴만한 물가란 곳은 평안과 휴식이 있는 곳, 삶의 여유가 있는 곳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오는 사람들을 푸른 초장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위로하심과 하나님의 축복하심과 하나님의 사용하심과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는 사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고백을 다윗과 같이 이 새벽에 드릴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고 우리의 목자 되시는 하나님으로 인하여 승리하시는 기쁘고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